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곳은 슈퍼 커뮤니티라고 광고주와 인플루언서들이 자율적으로 참여를 해서 보상을 받게 되는 플랫폼입니다. 여기를 이용하시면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 플랫폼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해서 저렴하게 광고가 가능하고요. 인플루언서 분들은 미션이 뜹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퍼 샤우팅에 누르시면 블로그 참여 미션, 코인판, 티스토리, 텔레그램, 오픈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셔서 참여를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간단하지만 대표적인 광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번에 했던 미션입니다. 이 미션은 네이버 블로그 참여가 가능했고요. 퍼 staking 서비스 출시와 40% 클레이틴 선 이자로 지급하는 파격적인 이벤트 서비스를 소개해주는 조건은 퍼 staking이라는 제목의 그 단어를 입력하셔야 되고요. 양질의 컨텐츠일수록 상위 페이지에 노출될수록 높은 수행도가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퀄리티에 따라서 보상을 받게 되는 건데 코인 부업으로 괜찮은 거죠. 그리고 슈퍼 커뮤니티라는 플랫폼을 회원가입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간편 로그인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을 낮춰서 쉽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초보자분들은 미션을 하기 전에 미디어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하시고 나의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나의 미디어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채널을 링크와 홈페이지 캡처 사진을 접수하시면 심사를 거쳐서 나의 채널의 퀄리티를 측정해 포인트를 측정해 줍니다. 이 슈퍼 포인트는 뭐냐면 나의 그 미디어의 퀄리티에 따라서 점수가 매겨집니다. 이 점수에 매겨지고 나의 그 뭐 예를 들어서 나의 유튜브 가치가 슈퍼 포인트로 10만 점이면 이런 식으로 미션을 참여했을 때 예상 지급되는 포인트의 개수가 더 높게 측정이 되는 것이죠. 현재 지금 미션도 있고요. 미션 신청해서 나의 SNS 채널만 있으면 코인 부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예상 지급 퍼 포인트가 250개잖아요. 코인의 가격은 350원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꽤나 짭짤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미션에는 조건들이 꼭 달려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미션이 여러 개가 뜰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홍보하고 싶은 프로젝트만 골라서 홍보를 할 수가 있는 인플루언서 분들을 위한 코인 부업 플랫폼입니다. 광고주 입장에서도 홈페이지에 있는 광고 컨설팅 문의를 하셔서 광고를 신청할 수가 있고요. 그 자연스러운 광고 제작과 플랫폼 사용료가 무료입니다. 그래서 타 마케팅 회사보다 더 저렴하게 홍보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현재 이 보상으로 받게 되는 코인은 지닥거래소와 하피코리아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미디어 채널이 있으면 코인 부업으로 용돈벌이를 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